자, 오늘은 샴푸 및 트리트먼트 과정에 대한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이 샴푸하는 동작과 트리트먼트 시 scalp manipulation 동작은 학원마다 매우 다양하고 다르니 미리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샴푸는 순서를 좀 지키셔야 되고요. manipulation은 세 가지 동작을 해야 된다는 게 시험 기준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수건을 댑니다. 샴푸 과정이므로 샴푸 볼을 누릅니다. 그리고 샴푸 전에 물 분무를 하는데, 물 분무는 샴푸 거품 양하고도 관계가 있으니 바닥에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하시되 충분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샴푸를 적당량을 손바닥에 도포한 후 기초 거품을 냅니다. 발라서 거품이 좀 풍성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레나룻과 뒷머리에도 거품을 냅니다. 이제 샴푸 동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가 있으니 두정부에서 전두부, 그리고 양측 두부, 후두부를 염두에 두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을 해봅니다. 전두부는 모발량이 많은 것을 고려해서 두 번 해봤습니다. 다음에 순서에서 양측두부를 합니다. 모발량이 많지 않으나 꼼꼼히 측두부 구간을 정해서 해주기 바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그리고 후두부를 진행합니다.
네. 1차 샴푸 과정이 끝났으므로 머리를 감으러 가겠습니다. 수건을 여유분 손을 닦고 준비하셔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샴푸할 때 샴푸제가 남아있지 않도록 꼼꼼하게 진행하라는 시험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샴푸제는 꼼꼼하게 남김없이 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머리를 감아줍니다. 한 손으로 머리를 감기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으나 실제 현업에서도 이발소 바버샵에서도 하는 것처럼 혹은 앞으로 뒤로 하는 것은 관계가 없겠습니다. 샴푸 꼼꼼하게 해주시면 바랍니다. 그런 다음 가지고 간 수건을 펴서 얼굴을 닦고, 1차적으로 얼굴을 닦고 머리를 감싼 다음에 가지고 갑니다. 다시 한번 얼굴을 닦아주고 대략적으로 물기를 없앤 다음에 곧장 트리트먼트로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당량을 바르고 트리트먼트를 도포하는 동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머리를 좀 매만지고 manipulation 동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마지막에 네. 손동작, 손 마사지 세 가지 동작을 끝냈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를 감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손으로 얼굴을 잡고 바버샵에서 하는 것처럼 머리를 당겨줍니다. 샴푸가 끝났으니 샴푸 볼을 벗기고 하고 있던 목수건을 풀어서 아까와 똑같이 얼굴을 감싸고 먼저 얼굴을 닦습니다. 먼저 얼굴을 닦고 머리를 감싸고 원래 자리로 설치를 하고, 모든 과정은 목수건이 있어야 되므로 다시 목수건을 신속히 두르고 이제 본격적으로 머리를 말리는 단계입니다. 머리를 말릴 때에는 수분이 없는 수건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므로 수건을 바꿔가면서 절도 있게 머리를 말려줍니다. 수건 두 개 정도 교체를 해주고 머리가 마르는 정도를 보면서 머리를 말려줍니다. 어느 정도 머리가 말랐다고 판단되었을 때에 이제 마무리를 위해서 전통적인 미용 머리 말리기인 머리 털기를 시행해 줍니다. 이제 과제가 거의 마무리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머리의 수분기를 확인한 후에 엉클어진 머리를 다듬기 위해서 풀어줍니다. 이때는 일자빗으로는 한계가 있으므로 브러쉬로 머리를 풀어줍니다. 다음 단계의 과제를 위해서 문제가 없도록 충분히 엉켜진 머리를 잘 풀어줍니다.
네, 여러 방향으로 확인을 하신 후 시간을 보고 적절한 시간대에 옥수건을 풀고 가발 뒤에 대기하면 과제가 끝나겠습니다.